안녕하십니까. 남승화TV의 남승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산에 대해서 계정 과목을 영상으로 올려드릴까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자산은 가지고 있거나 받을 또는 자산이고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기업이 소유하고 있거나 타인으로부터 받아야 할 채권을 자산이라 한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자산하게 되면 현금, 예금, 매출 채권인 외상 매출금, 받으러옴, 미수금, 선급금, 단기 대여금, 토지, 건물, 비품, 기계, 차량 운반구 이와 같은 것이 자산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현금에는 우리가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지폐와 주화가 있다. 네, 그래서 현금은 통화라고 하는데 통화에는 지폐와 주화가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돼요. 통화라고 하면은 우리가 또 현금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매출 채권하게 되면 우리가 외상으로 팔았을 때 나중에 받기로 한 외상 매출금 또는 약속금을 받았을 때 받으러옴을 우리가 매출 채권이라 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죠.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남승화TV의 남승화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네, 상품 계정 과목을 추가로 넣겠습니다.